뒷땅의 90%는 이렇게 칩니다. Arm down, arm down, arm down. 자, 왜냐? Arm down이 잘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팔만 잘 떨어뜨려서가 절대 아니에요. 팔을 잘 떨어뜨리면서 몸이 회전을 잘 먹는, 이렇게 싱크가 맞아 떨어져서 arm down이 잘 되시는 경우일 겁니다. 팔만 떨어뜨린다고 해서 무조건 공이 잘 맞진 않아요. Arm down이 그러면 왜 뒷땅이 많이 나오느냐? 팔을 떨어뜨리면서 회전의 싱크를 못 맞추시는 분들은 팔이 떨어지면서 뒷땅이 날 것 같으니까 뭐를 하냐? 몸을 들겠죠. 몸을 드니까 뭐가 많이 나오냐? 캐스팅이 많이 나오겠죠. 자, 뒷땅의 90%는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면 쉽게 고치는지 들어가 보시죠. 뒷땅이 많이 나는 케이스를 제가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 톱이 와서 arm down이 잘 맞는 사람들은 어떻게? 팔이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몸이 돌면서 땅 하면서 잘 맞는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 그렇게 회전의 싱크가 잘 맞기는 어려워요. 그리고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또 공이 안 맞게 되기도 쉽고요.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? Arm down을 했어요. 뭐야? 뒷땅이 날 것 같아. 그리고 최근에 내가 뒷땅이 좀 자주 났어. 그러면 이때 공을 맞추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보상 동작으로 몸을 돌 거고, 몸을 들게 되면 공을 맞추기 위해서 뭐를 많이 하겠죠? 캐스팅을 당연히 많이 하겠죠. 이때 내가 몸 들리는 타이밍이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뒷땅, 팔이 너무 빨리 떨어졌다? 뒷땅, 캐스팅이 너무 급해졌다? 뒷땅. 이해되죠? 자, 그러면 어떻게 고치는 게 되게 되게 쉽냐? 쉽게 고치는 방법은 이렇게 티 하나 아니면 물티슈 한 장만 있으면 됩니다. 근데 하지만 웬만하면 좀 디테일 있고 무게감 있이 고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빨라요. 일단은 쉽게 고치는 방법 먼저 설명하고 뒤에 디테일하게 축도 잡고 lagging도 들어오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눌러치는 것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쉽게 고치는 방법은 일단 티로 먼저 보여드리면 공 뒤에다가 이렇게 티를 놔두시고 치면 됩니다. 이렇게 치면서 당연히 뭐를 신경 써야 되죠? 티가 안 맞게끔 스윙을 해야겠죠. 자, 처음에는 조금 멀리다가 놔두고 내가 좀 잘 되네 싶으면 어떻게? 점점 티랑 공의 이 간격을 좀 가까이 가까이 들어오도록 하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치면 어떤 느낌을 느끼면 가장 자연스러운 느낌이냐면 나 생각보다 왼쪽에 좀 체중이 맞네? 압이 좀 맞네? 이런 느낌이 들면서 맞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. 뭐 나중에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다시 오른쪽으로 오고 막 이런 것도 있지만, 그러면 물티슈도 말 그대로겠죠. 자, 물티슈를 붙여두고 공을 앞에다가 두고 똑같이 물티슈에 안 맞게끔 스윙을 연습하는 거죠. 자, 이런 거는 순간순간 이제 도움도 되고 어느 정도 좀 피드백도 빠르고 해서 좋지만 디테일하게 정확하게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고치기 위해서는 어디서 시작하냐? 어드레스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. 어드레스를 서신 상태에서 자, 공 뒤에 헤드를 놓고 여기서 팔로 이렇게 쭉 밀고 가는 느낌이 아니라 몸으로 뭔가 이렇게 밀고 가는 느낌. 다시 몸으로 밀고 가게 되면 어떤 느낌이 나면 좀 정상이냐면 몸이 먼저 돌고 아니면 몸이 먼저 밀리고 그리고 손이 오고 아 마지막에 헤드랑 공이 딸려오는구나 라는 느낌이 들면 제일 잘하는 거예요. 이거를 몇 개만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보는 거죠. 이 상태에서 어떻게 몸으로, 이 상태에서 어떻게 몸으로 하면서 마지막에 몸으로 이렇게 쭉 끌고 오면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랑 던져지는 것까지. 그리고 똑같아요. 공을 놓고 스윙을 하는데 이때 너무 뭐 백스윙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어떻게 방금 우리 다운스윙 연습했던 그 구간 있죠. 그 구간만 신경을 쓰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자, 이 연습을 많이 하면 어떤 장점이 많냐면 일단은 아 내가 몸이 안 들려도 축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자연스럽게 쭉 밀고 들어올 수 있구나, lagging이 자연스럽게 회전에 의해서 생기는 거구나를 좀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방금 그 똑같은 느낌으로 자 다운스윙 그 구간만 신경 쓰면서 백스윙 가볍게 와서 뭘로 끌고 가는 느낌? 몸. 몸이 들어오니까 어떻게? 손도 들어오고, 손이 들어오니까 헤드가 뒤늦게 따라오고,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눌러맞고 공을 쭉 밀고 던져지는 이 느낌을 정확하게 느끼고 연습을 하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쉽고 원포인트적인 방법보다 훨씬 더 몸에 오래 남고 인지가 빨리 됩니다. 너무 쉽죠? 그럼 이만!